자, 지금은 옆 면적은 측정을 다 끝냈고요. 이 엽심 무게는 아직 안 달았지?
예.
그건 건조시키가 하면 되지 뭐.
예.
그지? 건조 무게.
센스 좀 여기가 따라해.
그래. 건조 중이고요. 지금 이제 이삭을 이렇게 자르는 이유는 지금 이제 출숙인데요. 그러니까 출숙이라 하면 전체 논필지에서 40 내지 50% 정도 이렇게 이삭이 잎집을 이렇게 뚫고 나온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이삭을 이렇게 분리하여 나중에 이제 수확기 때 어느 정도 알맹이를 채우는가, 우리가 식용을 하는 쌀 있지 않습니까? 만들어지는가를 비교하기 위한 실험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카메라를 떼니까 전부 막 손을 덜덜 떨어서 하는데 <laughs> 원래는 아니 이렇습니다. 전부 프로인데요. 이 카메라 원래 떼면은 좀 그렇습니다. 이해 바랍니다. <laughs> 지금부터 이것은 줄기에서, 이게 이제 주반 줄기인데요. 줄기에서 이삭을 분리하는 과정입니다. 이 손톱으로 해도 되고 또 가위로 해도 됩니다만, 저는 이 손톱으로 하는 게 익숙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분리한 이후에 이게 이제 줄기수를 카운트를 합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서른넷, 35개입니다. 그럼 35개 중에서 이 이삭이 몇 개를 맺혔느냐 이제 카운트를 해야 됩니다.
이무사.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31개였지. 31개 중에 21개, 22개네요. 22개가 이삭을 맺은 겁니다. 그러니까 효율적인 것은 이게 이제 32개가 다 필요 없이 이삭을 맺는 거는 21, 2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굳이 이 쓸데없는 여기 한번 비춰보시면, 요 하나 더 있네. 23개. 무여분을 이게 새끼를 못 치는, 그러니까 이삭을 달지 못하는 무여분을 많이 만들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에너지 낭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15개에서 16개 이삭이 이렇게 제대로 된 이런 완전한 형태의 것이 만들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엽면적을 측정한 잎은 여기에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건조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건조가 다 되면 지금 70도 세팅했나? 70도에 하루 정도 건조시키면 됩니다. 24시간 건조시킨 후에 건조된 무게를 하면 비교가 되겠습니다.